내 인생의 최전성기는 아직 도래하지 않았다.
언젠가는 누구라도 예외 없이 죽어야 하고 허무하게 사라져버린다는 점에서는 한 마리의 개나 한 마리의 새나 한 인간이나 다를 바가 없다. 하지만 살아가는 방식에 있어서는 동물과 사람은 전혀 다르다. 동물은 자연에 따라 사는 것이다. 사고하는 능력이 없는 동물에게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의 문제가 제기되지 않는다. 그러나 인간은 싫든 좋든, 불행하건 행복하건 다양한 삶의 양식 가운데서 어떤 하나의 선택을 할 수 있고, 그것을 인정하든 않든 한 인간의 삶은 자연적으로 결정된 것이 아니라 그 자신이 자유롭게 선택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 그렇다면 어떤 삶을 선택할 것인가?
우리는 수많은 종교와 수많은 철학자들의 언뜻 보아 엇갈린 수많은 대답들을 들어왔으나, 그것들은 보람있는 삶이라는 말로 간단히 요약된다. 어떤 삶이 정말 보람있는 삶일 수 있는가? 허무하지 않은 삶이다. 어떤 삶이 허무하지 않는가? 인간다운 삶이다. 그렇다면 인간다운 삶을 무엇으로 규정할 수 있는가? 인간다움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존엄성을 포기하지 않고 인간으로서의 품위를 지키려는 심성이며, 인간다운 삶이란 동물이 아님을 스스로에게 확인해 줄 수 있는 삶을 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삶이다.
인간다운 삶을 살기란 쉽지 않다. 우리는 인간으로서보다는 고양이나 개처럼 살고자 하는 본능의 유혹에 항상 노출되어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러한 유혹을 극복하고 인간답게 살 때 우리의 죽음은 꽃으로 피어나고 그 꽃의 향기로 허무한 인생은 충만한 존재로 승화될 수 있는 것이다.
도전적이고 새로운 무엇인가를 배우려는 모든 노력들 뒤에는 내일이라는 개념이 존재한다. 나는 더 많은 것을 배울 것이며 내 인생의 최전성기는 아직 도래하지 않았다. 는 바로 그 생각이 언제나 활력을 불어넣는다.
인공지능이든 목공기술이든 철학이든 혹은 새로운 언어든 배우는 일에 열중하거나 관심을 가지면 정신이 다시 새로워지고 계속해서 활기를 유지하게 된다. 셰익스피어의 극에 등장하는 젊은 사람들은 언제나 배우고 발견하며 무엇인가를 완성한다. 이와 반대로 템페스트에서 아직 노인이라고 할 수 없는 프로스페로가 그를 매우 활기 있게 만들었던 마술 공부를 포기하겠다고 했을 때 우리는 그가 갑자기 젊은 사람에서 노인으로 바뀌어버렸다는 끔찍한 생각을 하게 된다.
교육에 대한 가장 깊고 심각한 착각으로서 일반인뿐만 아니라 모든 방면의 교육자들과 교사들이 빠져있는 착각은 교육과 학교 교육은 동일하다는 생각이다. 그러나 진실은 그와 정반대이다. 다음 세 가지 사실을 눈여겨보라. 첫째, 학습은 평생의 과정이라는 것이다. 둘째, 성인이 되었을 때 하는 학습이 개인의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이다. 셋째, 학교 교육 또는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학습은 기껏해야 성인이 되었을 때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학습의 준비밖에는 될 수 없다는 것이다.
따라서 모든 학교 교육 또는 우리가 학교에서 하는 모든 학습의 목적은 우리가 남은 평생 동안 해야 하는 학습을 미리 준비시키는 것이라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니다.
성년기의 학습은 여전히 누구에게나 필요하다. 왜냐하면 학습은 평생의 일이며 단지 소년기에만 해야 하는 일이거나 아동들의 의무나 특권이 아니기 때문이다. 학습은 정말로 너무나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소년기에만 하는 일로 제한되어서는 안 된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성년기 학습이며 다른 학습 단계는 성년기 학습을 위한 준비라는 것이다.
평생학습에 대해 이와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이다. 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학습을 아동만의 의무로 봐서가 아니라 어린 사람들은 배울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반면에 성인들은 그 능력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나이가 들수록 배울 수 있는 능력은 줄어들지 않느냐고 그들은 항변한다. 늙은 개에게 새로운 재주를 가르칠 수는 없다 는 옛 격언을 들먹이면서 말이다. 그러나 우리는 평생학습에 대한 시각과 선입견을 바꾸어야 한다. 늙은 개에게 새로운 재주를 가르치는 일은 불가능할지 모르지만 인간은 늙은 개가 아니면 성년기의 학습도 새로운 재주를 습득하는 것이 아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